깊은 밤 무거운 공기가 감도는 구치소 면회실. 그곳에 윤성호가 들어선다. 유리창 너머에 앉아있는 건 바로 뺑소니 사건의 핵심 인물. 성호는 냉정하게 입을 열었다. 지금 침묵하는 게 널 지켜줄 것 같지? 조형사가 입을 열기만 하면 넌 끝장이야. 남자는 피곤한 눈으로 성호를 바라보다가 작게 중얼인다. 형사는 아직 안 불었잖아. 넌 몰라서 그래. 그 형사 보호받는 대신 다 불기로 했어. 내일이면 너도 너 뒤에 있는 그 사람도 다 들통나. 성호는 그 말을 끝으로 자리에서 일어선다. 남자의 눈에 두려움이 떠올랐다. 한편 최명지는 자신의 집무실에서 손톱을 뜯으며 중얼거린다. 조형사 그 인간 배신하면 가만 안 둬. 사람을 사야 하나? 그 순간 전화벨이 울린다. 받자마자 들려오는 건 불길한 속삭임. 조형사 검찰하고 접촉했습니다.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녀는 눈을 치켜뜨며 비명을 질렀다. 그럴 리가 없어. 내가 다 막았는데. 안 돼, 안 돼. 이 와중에 세영은 상견례를 마친 후 담담하게 지석을 찾아온다. 지석은 그녀를 붙잡고 애원한다. 하지 마. 그 결혼 그냥 복수잖아. 나한테 칼 꽂겠다고 인생 버리지 마. 세영은 단호하게 말했다. 늦었어. 이제 너한테 미련 없어. 나 그 사람과 행복해질 거야. 내 눈앞에서 잘 살아줄게. 지석은 말없이 세영을 바라보지만 그녀의 눈엔 이미 지석에 대한 감정은 사라진 듯하다. 같은 시각 신여진은 혼자 거울 앞에 선다. 머리를 단정히 빗으며 자신의 반영을 응시한다. 이제부터야. 명지 널 파멸시키는 게임 내가 시작해줄게. 그녀는 성호와 함께 뺑소니 범인을 다시 면회하러 간다. 여진은 무릎을 꿇고 호소한다. 부탁입니다. 진실을 말해주세요. 저희 딸 죽을 이유가 없었어요. 당신도 아시잖아요. 범인은 그녀의 눈빛을 보며 무언가 결심한 듯 고개를 든다. 그날 내게 전화를 건 여자가 있었어요. 아이를 치고 도망쳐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름은 최명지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예상보다 빠르게 세상에 퍼진다. 성호가 직접 검찰에 출석하며 증언하고 뉴스에서는 재벌가 최명지, 뺑소니 교사 혐의 의혹이라는 자막이 뜬다. 명지는 자신의 사진이 뉴스에 나오는 걸 보며 경악한다. 이게 어떻게? 그 순간 그녀의 비서가 들어온다. 대표님, 사무실의 조사관들이. 명지는 헛웃음을 터뜨리며 자리에 주저앉는다. 끝났구나, 이젠 정말. 그러나 이 모든 건 시작에 불과했다. 조형사의 자백 이후 검찰은 명지의 금융 비리와 사문서 위조까지 수사망을 확대한다. 여진은 언론 인터뷰에서 말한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뺑소니가 아닙니다. 권력과 자본으로 진실을 덮으려 했던 끔찍한 범죄입니다. 지석은 여진을 찾아와 묻는다. 세영이 그녀는 이걸 알고 있었던 거죠?
여진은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대답한다. 처음엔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모른 척 하기로 한 것 같아요. 자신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지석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떨군다. 그리고 충격의 밤. 명지는 지하실로 내려간다. 오래전 숨겨두었던 비밀 금고를 열어 거기서 검은 USB 하나를 꺼낸다. 이건 마지막 보험이야. 나만 망할 순 없지. 그 USB엔 성호의 과거, 여진과 윤성호의 결혼 생활 속 충격적 비밀, 재단 자금 유용에 대한 문서들이 담겨 있었다. 명지는 기자에게 익명의 이메일을 보내며 속삭인다. 나만 끌어내릴 줄 알았어? 그럼 다 같이 지옥행이지. 익일 아침. 포털 사이트엔 신여진 전 회장, 과거 재단 비자금 스캔들 연루 의혹 이란 기사가 뜬다. 여진은 충격에 말이 막히고 성호는 서둘러 기자회견을 준비하자며 분노한다. 그 사이 지석은 그 USB의 출처를 추적하다가 명지의 또 다른 공작을 알게 된다. 이 여자는 끝까지 독해. 마지막 장면. 명지는 혼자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앉아 와인을 마신다. 바깥은 기자들과 시위대로 가득하고 경찰은 체포영장을 들고 호텔 로비에 들어선다. 그녀는 웃는다. 이 게임 누가 이긴 걸까? 난 망했지만 너희도 무사하진 못할 거야. 문이 열리고 수갑이 채워진다. 명지의 마지막 미소가 화면을 가득 채운다. 엔딩. 여진은 유진의 납골당을 찾아 조용히 말한다. 엄마, 이제 조금씩 제자리로 돌려놓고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게. 카메라는 천천히 하늘을 비추며 희미한 햇살 속 유진의 사진을 비춘다.